자, 오늘은 선형회귀법의 수학적 원리에서 이제 기초 행렬을 알아야지 우리가 선형회귀법의 선형회귀식이 어떻게 찾아지는지 알 수 있어서 행렬 기초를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행렬 부분이 더 필요하신 분은 재생 목록 중에 고급 수학편이 있는데 고급 수학 1강에서 6강 정도까지만 보시면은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고, 지금 이 강의에서는 선형회귀법에 딱 필요한 부분만 좀 행렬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행렬의 정의입니다. 자, 행렬은 직사각형의 형태로 수를 배열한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숫자를 사용하는데 이렇게 배열을 해서 사용을 하고, 보통 가로줄의 개수를, 가로줄을 우리가 행이라고 부르고 두 줄이죠. 그럼 얘는 2행입니다. 그리고 세로줄의 개수를 열이라고 부릅니다. 합쳐서 행렬이에요. 3열. 그래서 지금 주어진 행렬은 2 곱하기 3 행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행렬을 표현하는 방법이고, 보통 이 2 곱하기 3이라고 말하는 거 언제나 행과 열의 순서로 말하고 얘를 행렬의 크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행렬을 표현할 때는, 행렬을 대수적으로 표현할 때는 대문자로 표현을 하면 여러분이 아, 얘는 행렬을 뜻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행렬 중에서 특별히 연구되는 거는 정사각 행렬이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정사각 행렬이란 행의 개수와 열의 개수를 mn으로 표현했을 때 이 m과 n이 같은 거를 정사각 행렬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2 곱하기 2 행렬, 자, 2차 정사각 행렬이라고 부릅니다. 만약 3 곱하기 3 행렬이 있었다면 얘는 3차 정사각 행렬이 되겠죠. 자, 행렬 중에 특히 이 정사각 행렬을 보면 이 첫 번째 애를 지금 표시하는 얘를 1행 1열의 성분이라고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1행 2열의 성분, 2행 1열의 성분, 2행 2열의 성분. 자, 이렇게 성분을 말할 때 행과 열의 번호가 같은 애들, 1행 1열, 2행 2열, 1행 1열, 2행 2열, 3행 3열과 같은 애들을 자, 대각 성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용어가 직관적이죠? 자, 대각선에 있는 성분이란 뜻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대각 성분까지 기본적인 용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각 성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자, 대각행렬이라는 애가 있습니다. 자, 행렬에서는 사실 가치가 되게 높은 행렬인데, 자, 일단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아봅시다. 자, 대각행렬이라는 건 대각 성분을 제외한 모든 성분이 0인 정사각행렬을 이야기합니다. 대각선만 뭐 2, 마이너스 1, 2분의 1 이고 나머지 성분은 모두 0이 되는, 즉 대각 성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성분이 모두 0이 되는 행렬을 대각행렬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특히 이 대각행렬이 중요한 이유는 이 대각행렬 중에 대각 성분이 모두 1인 대각행렬 1, 0, 0, 0, 1, 0, 0, 0, 1과 같이 대각 성분의 모든 값이 1인 행렬. 자, 얘를 단위 행렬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 단위라는 말만 봐도 얼마나 중요한 행렬인지 알겠죠? 자, 이 단위 행렬은 보통 알파벳도 그래서 지정된 걸 사용합니다. E나 I를 많이 사용해요. 자, 저는 E를 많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각 성분이 모두 1인 행렬이 바로 대각행렬이고, 얘가 왜 중요하냐면, 자, 숫자의 곱셈이 있듯이 행렬에도 곱셈이 있습니다. 자, 숫자의 곱셈에서 1, 숫자 1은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행렬에서도 이 단위 행렬이 숫자 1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행렬입니다. 자, 일단 이 단위 행렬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배울 행렬은 전치행렬입니다. 자, 이 전치행렬은 어떤 행렬 A가 있을 때 2 곱하기 3 행렬이죠. 자, 표현은 A의 지수 부분에 대문자 T를 붙여서 표현합니다. 자, 이게 A의 T라고 하고, 자, 정확히 행과 열을 바꿔서 사용하면 됩니다. 자, 무슨 소리냐? 이 전치행렬이란 애는 1행 1열은 그대로 1행 1열에 2행 1행 2열을 2행 1열에 1행 3열을 3행 1열에 2행 1열을 1행 2열에 이렇게 배치한 게 전치행렬입니다. 자, 간단히 생각하면 이 대각 성분을 기준으로 대칭시켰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렇게 대칭시켜서 표현한 거를 전치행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연히 크기가 2 곱하기 3이었는데 전치행렬을 하면 3 곱하기 2 행렬이 되겠죠. 자, 이렇게 전치행렬이라는 걸 배우고 그 다음 이 전치행렬은 나중에 중요하게 쓰여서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 저런 게 있다가 아니라 이게 왜 중요한지, 행렬의 크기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기억하고 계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행렬 연산을 해볼 텐데, 행렬의 덧셈 뺄셈은 간단합니다. 각 성분끼리 더하고 빼주면 돼요. 이렇게 돼 있다면 각각의 행과 열이 같은 곳에 성분을 그냥 더해주면 됩니다. 빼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런데 이 곱셈은 좀 다릅니다. 행렬 곱셈은 독특한 규칙이 있어요. 자, 일단 두 행렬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행렬 곱셈은 일단 이 덧셈과 뺄셈은 크기가 같은 애들끼리, 왜냐하면 각각의 성분이 맞게 존재해야지만 계산을 할 수 있어서 크기가 같은 애들이었지만 곱셈은 크기 조건이 아예 다릅니다. 일단 예제를 써놓고 시작할게요. 자, 앞에 있는 행렬은 크기가 2 곱하기 3인 행렬입니다. 뒤에 있는 행렬은 3 곱하기 2인 행렬입니다. 자, 행렬의 곱셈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가운데 있는 앞에 있는 행렬의 열의 개수와 뒤에 있는 행렬의 행의 개수가 같아야지만 곱셈이 진행됩니다. 이렇지 않으면, 같지 않으면 아예 행렬 곱셈이라는 연산을 할 수 없어요.
자, 그리고 그렇다면 그 연산은 어떻게 하느냐? 자, 일단 이 연산의 결과는 이 앞에 남은 애들, 색깔을 좀 다르게 할까요? 요 앞에 남은 애들로 크기가 결정됩니다. 2 곱하기. 왜 그렇게 되느냐? 자, 행열이에요. 언제나 1행과 1열을 계산하는 겁니다. 1행의 첫 번째를 1열의 첫 번째와 곱하고, 그럼 마이너스 8이죠. 두 번째 성분끼리 곱하고 세 번째 성분끼리 곱해서 더해줍니다. 지우고 좀 다시 표시할게요. 자, 그 다음. 자, 지금 표시한 부분을 보면 1행과 1열을 이용해서 계산한 결과를 1행 1열에 적어줬습니다. 두 번째, 1행과 2열을 곱합니다. 당연히 1행 2열에 써줘야 되겠죠. 첫 번째 성분끼리 곱하고 두 번째 성분끼리 곱하고 세 번째 성분끼리 곱해서 더해줍니다. 자, 똑같은 방법이에요. 2행과 1열을 곱해줍니다. 언제나 행과 열만 사용해요. 행과 앞에 거에는 행과 뒤에 거에 열만. 1행과 1열을 곱해줍니다. 1 곱하기 4, 2 곱하기 5, 3 곱하기 6 더해줍니다. 2행과 2열을 곱해서 2행 2열에 적어줍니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8, 0. 계산하면 마이너스 13, 10, 32, 마이너스 11이라는 행렬이 나오겠네요. 자, 요게 행렬의 곱셈입니다. 자, 처음에는 굉장히 어렵지만 하다 보면 좀 익숙해지실 거예요. 이거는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자, 기억하세요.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곱셈은 곱셈이라는 게 성립하기 위한 조건 자체가 있는데 그거는 앞에 있는 열과 뒤에 있는 행렬의 행의 개수가 같을 때만 계산이 가능하다. 그리고 그 결과는 나머지 2 곱하기 2로 나오더라. 순서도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계산을 할 때는 행열입니다. 앞에 행과 뒤에 열을 곱해서 각각의 성분을 곱해서 순서대로 곱한 뒤에 더해주고 1행과 1열을 사용했다면 1행 1열에 적어줍니다. 자, 이해됐죠? 자, 요게 행렬 곱셈입니다. 자, 좀 하나만 더 해볼게요. 행렬 곱셈 처음인 사람들은 너무 당황스러울 수 있어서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볼까요? 가운데가 같으니까 곱셈이 가능하고 그 결과는 2 곱하기 3으로 나올 겁니다. 1행과 1열을 곱해서 1, 더 이상 할 게 없죠? 1행과 2열을 곱해서 2, 1행과 3열을 곱해서 3, 2행과 1열을 곱해서 2, 2행과 2열을 곱해서 4, 2행과 3열을 곱해서 6. 자, 어때요? 이제 좀 익숙해질까요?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1행과 1열 0 더하기 마이너스 4, 1행과 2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2행과 1열 마이너스 8, 2행과 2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2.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행렬 곱셈 중요해요. 자, 이렇게 해서 2차 정사각 행렬과 2차 정사각 행렬을 곱해서 2차 정사각 행렬이 나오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막바지인데 일단 역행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역행렬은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3x가 9이다를 알았을 때 x의 값을 구하기 위해 역행렬이라고 좀 써놓고 할게요. 공부하시는 분들 찾아서 공부할 때 쓰시라고. 자, 3x는 9라는 걸 알았을 때 양변에 3분의 1을 곱해서 x는 3이라는 걸 찾습니다. 이렇게 쓸까요? 자, 3분의 1을 곱한다는 게 어떤 뜻이냐면 좌변에 3분의 1과 3을 곱해서 1을 만들어서 좌변에 x만 남기고 그래서 나머지 값을 찾는다라는 뜻입니다. 자, 아까 이 1을 만든다 할 때 썼던 우리 표현이 있습니다. 단위행렬 2. i가 편하신 분은 i로 하세요. 이 단위행렬이 있을 때 이 단위행렬을 만들 수만 있다면, 왜? 저 단위행렬이 숫자 1의 역할을 한다고 했으니까 1, 2, 3, 4를 자, 2차 정사각행렬이죠. 2차 정사각형의 단위행렬 1, 0, 0, 1과 곱해보겠습니다. 대각성분만 1이죠. 자, 우리 곱셈을 배웠으니까 이걸 계산하면 1, 2, 3, 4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래 행렬이 그대로 나왔죠. 자, 이래서 이 단위 행렬을 숫자 1의 역할을 하는 행렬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제 이 단위 행렬을 나오게 하는 역행렬에 대해서 배울 건데, 역행렬은 간단히 말하면 일단 기호로 표시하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A의 지수 부분에 마이너스 1제곱을 넣어서 사용합니다. 자, 이 역행렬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그러면 이제 역행렬을 좀 볼 텐데, 역행렬은 기호로 A의 지수 부분에 마이너스 1제곱을 써서 표현합니다. 이 역행렬이라는 애는 어떤 애냐면 A의 역행렬과 A를 곱하거나 혹은 행렬 A에 A의 역행렬을 곱하거나, 자, 어떤 상황에서도 단위 행렬 2가 나오는 행렬을 이야기합니다. 자, 사실 이 역행렬을 구하는 방법을 설명하려면 만약 3차 이상의 경우 가우스 소거법이라는 거를 여러분께 설명해야 되는데, 그거를 설명하기에는 너무 길 뿐만 아니라 또 이제 솔직히 역행렬 자체를 구하는 거는 여러분이 뭐 프로그래밍을 한다든지 계산기를 이용해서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라, 자, 여기서는 2차 정사각 행렬의 역행렬을 구하고 그걸 이용해서 바로 선형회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렬 A, B, C, D가 있었을 때 이 행렬을 A라고 한다면 A의 역행렬은 A와 D의 위치를 바꾸고 B와 C의 부호를 바꾸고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사실이 알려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설명을 위해서 2차 정사각 행렬은 이렇게만 하고 넘어갈게요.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고급 수학에 가우스 소거법이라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3차 이상의 정사각 행렬의 역행렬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확인하고 가세요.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목표인 선형회귀로 가기 위해 이 역행렬 설명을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숫자를 좀 맞출게요. 쉽게. 행렬 B가 2, 5, 1, 3으로 이루어진 행렬입니다. 이 행렬 B의 역행렬은 계산해 봅시다. 2 곱하기 3 빼기 5 곱하기 1분의 1 가로 열고 2와 3의 위치를 바꾸고 5와 1의 부호를 바꿔줍니다. 자, 이거 6 빼기 5니까 1이죠. 1분의 1이니까 1이고 1 곱하기 이고, 자, 실수배는 각각의 성분을 곱하면 되니까 1 곱하기 3, 1 곱하기 마이너스 5, 1 곱하기 마이너스 1, 1 곱하기 2를 해서 원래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얘가 B의 역행렬이래요. 계산해 볼까요? 2, 5, 1, 3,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2를 곱해 봅시다. 1행과 1열을 곱하면 602, 5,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플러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플러스 6. 어때요? 단위 행렬이 나왔죠? 순서를 바꿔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행렬 곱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지만 행렬의 역행렬과의 곱을 통한 단위 행렬을 찾을 때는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자, 얘가 바로 행렬의 역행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 기본적인 행렬 기초 부분에 대해서 학습했고, 이제 다음 강에서 바로 회귀식을 찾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고생하셨습니다.